예, 이 층 순댓국. 예. 예, 순댓국. 오, 네, 많이 드세요. 일 층은 벌써 다 완판이네. 예? 예. <laughs> 일 층은 벌써 완판이요. 순댓국 만 원인가? 만 원? 뭐? 만 원? 음. 아, 한 그릇 먹어야겠네. 뜨뜻한 거. 예. 어이구. 오, 조심하세요. 예. 결의실. 예. 결의실. 여기는 없고. 예, 많이 드셨어요. 예, 순댓국. 완판했습니다. 완판. 삼겹살 훈제오리, 삼겹살 훈제오리 완판.
자, 고생했습니다. 고생했습니다.
<laughs>
돈 버는 건데. 소주하고 막걸리 산 거 영수증 별도로 있어요? 집에 있지. 별도로 있어? 다 있지. 어, 그거 주세요. 이것도 누구네 거야?
이거 백 개, 이거 백 개였나? 아, 총 백 개요? 합의 백 개?
야, 고, 고기, 고기 있어.
합의 백 개 아니야? 아니, 그러니까 총, 총 백 개지.
좋아.
네?
이거
아니, 총 백 개 있지? 백 개, 백 개. 아니, 우리 이게 아니,
백 개, 백 개요? 오십 개, 오십 개.
백 개, 백 개. 백 개 백오십만 원이지 몰라요. 백 개 백오십만 원이야. 아니, 백 개 십만 원. 백오십만 원. 그러면, 아니, 백오십만 원치 하면 돼. 또 지금 또 유럽이야?
저, 저, 집게가 없네, 연장. 아니 근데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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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시는 분들 뭐좀 보셨나?
완판 끝났습니다.
그러니까 그거 먼저 챙겨줘야지. 물어볼까?
내가 한번 물어볼게요.
아니 이거 떨어진 거야? 네? 다 팔린 모양이네. 소주 있어요. 한 병만.
요거 좀 좀만 더 주세요. 비닐, 비닐장갑.
완판. 이제 없어. 아무것도. 빨리빨리 사가야지. 술도 없어.
아니 잠깐 헷갈려. 그래서 한 오십 개, 오십 개, 오십 개, 백 개. 오십 개?
아, 이거 우덜도 먹어야지.
아니 나는 오십 개, 오십 개. 아니야, 한 몇 개예요? 오십 개, 오십 개. 우리 오십 개, 우리 오십 개.
맞아요. 백 개 못, 못 들어 우리가 저거를 거예요.
아, 그것도 또 셰프님께서 또 챙겨드리네.
정말 대단해요.
오십 개 맞아, 오십 개 맞아. 오십 개 맞아. 오십 개, 오십 개 맞아. 오십 개, 오십 개, 백 개.
어.
막, 막 넘어가는 게 이상한데?
근데 뭐야, 이거는 뭐야?
그 오리 훈제.
나도 저분 하나 줘요.
저기,
어, 셰프님들 오셔.
저기, 여기 왔어요.
한, 하나만, 하나만.
아유, 나이 저기 오늘은 조선족만.
아, 저,
<laughs>
뒤에 충분히. 아이고, 니콜라스 연락해놓고 영수증을 받으세요.
아, 예?
영수증 아까 얘기했는데 받으시라고. 니콜라스.
어, 오케이, 오케이.
그거 있어야지 있어.
자, 자,
자, 고생 많았습니다.
자, 수고하셨습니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안성이 형 화이팅!
아, 왜 혼자, 혼자만 사갖고 오셨어?
자, 저 술을 원래 못 마십니다.
아, 예, 알겠습니다.
네. 고생했습니다. 완판. 아,
야, 나 오늘 여기
완판 아주 그냥. 날씨도 좋고, 날씨도 푹해고, 날씨도 푹해고 오늘 그냥 아주 그냥.
등장을 갖다가 못, 등장을 갖다가 저기 해준 건 처음이네. 뒤에, 아, 오늘 뒤에.